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라임입니다. 제가 이름을 바꾸게 되었는데요. 미니새봄인데 이제부터는 미니새봄으로 활동할 거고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그리고 제가 계정이 하나가 있는데 그 하나로 유튜브 닉네임이랄까? 유튜브 채널을 두 개 만들었어요. 하나는 화장품하고 무슨 화장품 후기, 시내 후기, 아, 시내 후기는 여기도 올라갈 거지만 거기 두 개도 올라갈 거고, 화장품 소개 같은 거 거기 올라갈 거예요. 거기 이름, 새로운 채널 이름은 안 정해졌는데, 어쨌든 정해지면 알려드릴 거고요. 저는 미니어처 라임에서 미니어처 새봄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뭔가 라임은 너무 흔하고 미니어처 붙이면 너무 길어서요. 그럼 <laughs> 옆에 친구가 있는데 완전 조용히 아까는 완전 딴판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 <laughs> 근데 그게 그 친구가 있는데요.
조용한 게 좋은 거야.
얘도 채널을 만들었긴 한데 얘 아빠가 못 올리게 해놔서 제 폰으로 올릴 거예요.
슬퍼요.
가끔씩 얘 이름에 닉네임이 허니꿀잼이거든요.
너무 슬퍼요.
그 허니꿀잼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
슬퍼요.
안녕, 미니어처 새봄.